아이폰 십사 프로, 갤럭시 s 이십이 Ultra 다 아니었습니다. 무려 이천백만 표로 집계한 카메라 블라인드 테스트의 우승자는 바로 였습니다. 무려 이천백만 표로 집계한 이천이십이 년 스마트폰 카메라 블라인드 테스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원탑 테크 유튜버 엠케이비에이치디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직접 투표해보실 수 있습니다. 접속 링크는 더보기란에 달아뒀습니다. 투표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엄청 간단한데요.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How to vote, 어떻게 투표하는지가 설명되어 있어요. 왼쪽을 보시면 데스크탑에서는 좌우측 키보드 또는 클릭, 그리고 모바일에서는 더블 탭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측과 같이 이렇게 큰 점 세 개로 good, 더 좋고 가장 정확하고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표시가 되는데 많이 하면 하실수록 더욱 정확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Vote 누르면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표준 모드, 야간 모드, 인물 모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 모드를 먼저 눌러보면요. 이렇게 두 가지 랜덤한 사진을 띄워주고 저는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계속해서. 그리고 이 아래 진행 단계가 뒤로 갈수록 점점 정확해지고 더 많이 할수록 정확해지거든요. 충분히 만족스럽다 싶을 때 Submit을 누르시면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랜덤한 이미지를 두 개를 띄워주고요. 계속해서 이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됩니다. 체스나 바둑, 롤 같은 게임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엘오 시스템으로 점수를 매겼는데요. 그래서 계속해서 충분히 선택을 반복하면 취향에 맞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핸드폰은 총 열여섯 개 후보로 투표가 진행이 되었고요. 제 결과는 이렇습니다. 표준 모드, 야간 모드, 인물 모드 이렇게 세 가지 항목에 대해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STANDARD 표준 모드 항목에서 제 결과를 보면 젠폰과 알오지가 최상위권이네요. 두 핸드폰 모두 대만 에이수스사의 제품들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대만 감성인가 봐요. 놀라운 건 low light 모드에서, 야간 모드에서 픽셀 식스에이가 이 등을 차지한 겁니다. 같은 가족 중 상위 등급인 픽셀 세븐 프로를 제쳤어요. 제 눈이 공정하지 못한 걸까요? Find 엑스 파이브 Pro는 standard와 low light, 그러니까 표준 모드와 야간 모드에서 최상위권이었는데 portrait 모드에서 꼴찌를 했습니다. 이제 뭔가 그 인물 모드에서 초점을 날리고 사람한테 집중하고 이런 게 엄청 어색하고 보기가 조화롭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결과에서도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 사람 눈이 다 비슷한가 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게 소니 엑스페리아가 중하위권입니다. 실제로 제가 엑스페리아 핸드폰을 최근에 매장에서 한번 봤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카메라를 한번 봤는데 어, 되게 좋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예쁘다기보다는 너무 사실적이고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었다고 할까요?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를 보니까 저만 그렇게 불편함을 느낀 건 아니었나 봐요. 아이폰은 원래도 야간에 되게 안 나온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거의 꼴찌고요. 갤럭시는 전체적으로 중위권이네요. 아이폰 유저인 장막님은 갤럭시가 일 등이라고 하던데 이런 게 또 사람 취향에 따라서 결과가 엄청 다르게 나오나 봐요. 자세한 제 테스트 결과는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해보세요. 제가 앞서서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비슷한 결과를 얻었다고 했잖아요. 이제 무려 육십만 명 이상이 투표한 결과를 살펴봅시다. 수많은 사람들의 데이터를 모아본 결과 최종 이천백만 표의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고 일 등은 구글 픽셀 식스에이가 차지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플래그십 모델도 아니고 중저가형 모델인 구글 픽셀 식스에이가 일 등을 차지했다는 게 정말 놀랍죠. 근데 제 투표에서도 구글 픽셀 식스에이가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사실 이 테스트를 작년에도 진행했었는데 작년에는 구글 픽셀 파이브에이가 우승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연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저는 픽셀 식스를 유튜브 촬영 카메라 중에 하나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 안목이 틀리지는 않았나 봅니다. 이 위는 픽셀 세븐 프로, 삼 위는 Zenfone 나인이 차지했습니다. 저의 one pick Zenfone 나인이 종합투표 결과 삼 위를 차지했네요. 이 와중에 놀라운 점은 아이폰과 갤럭시가 모두 상위권에 없다는 점입니다. 야간 모드에서는 아이폰 에스이가 꼴등을 했는데요. 아이폰 에스이의 경우 테스트를 진행한 열여섯 개 핸드폰 중에 유일하게 야간 모드 기능이 없는 핸드폰입니다. 충분히 좋은 카메라 센서가 있고 최신 프로세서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애플 측이 더 비싼 모델을 보호하기 위해서인지 야간 모드 기능을 넣지 않았습니다. 야간 모드 꼴등의 비하인드 스토리죠. 그리고 재밌는 점은 소니 엑스페리아가 꼴등이에요. 소니는 카메라로 정말 유명하잖아요. 위에 나열된 수많은 스마트폰들이 사실 소니의 카메라 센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째서 소니 핸드폰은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이렇게 뒤처졌을까요? 픽셀과 소니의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구십팔 퍼센트, 무려 구십팔 퍼센트의 사용자가 픽셀의 사진을 선택했습니다. 근소한 차이가 아니라 명백한 차이라는 거죠. 결과 데이터를 보면 꼴찌 삼 종은 가장 어두운 사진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별로인 삼 종은 가장 밝은 사진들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밝거나 어두우면 안 좋은 평가를 받는다고 할 수 있죠.
여기서부터는 제 의견입니다. 음, 너무 어두운 사진들을 보면은 어떤 사진들은 사진이라기보다는 그림 같거나 아니면은 디즈니 필터를 입혀서 애니메이션처럼 보이기도 하고 노이즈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지지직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은 사진도 있었어요. 이런 부분은 대부분 후보정 작업에서 처리가 원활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요즘 카메라 사진은 수많은 소프트웨어 자체 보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드웨어 스펙뿐만이 아니라 이런 소프트웨어 후보정 처리가 사진 품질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 오늘 결과를 보셨듯이 중저가 핸드폰인 픽셀 식스 에이가 일 등을 차지하고 소니의 엑스페리아가 꼴등을 하는 결과도 나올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카메라도 하드웨어 스펙뿐만이 아니라 제조사 브랜드를 봐야 하는 시대가 됐네요. 이 투표는 엠케이비에이치디 측에서 일월 삼십일일까지 무료로 모두에게 공개한다고 하니 여러분들도 투표하시고 결과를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